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어, 여자 눈 같지 않죠? <laughs> 남자입니다. 음, 남자인데요. 어, 어, 머리도 너무 멋있고요. 눈썹, 눈썹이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서 어, 정했습니다. 어, 방탄, 방탄소년단 중에서도 진입니다. 진. 어, 너무너무 잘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오른쪽을 그리기 위해서 음, 선을 그어놨고요. 왼쪽은 이제 준비를 해 놓은 거죠. 어, 준비를 해놓고 어, 이제 눈 그릴 자리를 해 놓은 거죠. 어, 한쪽 눈 길이만큼 좀 띄워놓고 요 정도 길이 정도를 마음으로는 대충 준비를 해놨는데, 네, 틀릴 수는 있죠. 틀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잡아놓고 오른쪽이 어느 정도 어, 마음에 들 때까지 어, 준비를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을 했습니다. 눈 사이를 너무 길게 했습니다. 너무 기, 하나, 눈 하나를 어, 거리를 둬야 되는데 어, 좀 너무 길게 했기 때문에 어, 좀 가까이 가까이 눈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눈인데요. 왼쪽 눈에 그, 어, 하얀 눈 속에 하얀 빛은 어, 가운데 있지 않고 어, 끝에 있습니다. 끝에. 그러니까 이제 음, 공연이 끝나고 공연이 끝나고 이제 이렇게 어, 머리가 땀에 젖어가지고 이제 쉬는 모습이에요. 어, 열심히 어, 노래하고 어, 하고 나서 이제 공연이 끝나고 쉬고 있는 모습 되게 멋있죠. 그럴 때가. 눈썹을 어, 처음에 이제 샤프로 살살살 그렸는데 나중에는 팔비로 어, 진하게 해줍니다.
눈썹 진한 사람이 어, 남자분들 중에 굉장히 그래도 귀해요. 이 정도로 눈썹이 멋있고 그러기가 힘들거든요. 눈썹을 잘 그려야 중심이 잘 잡히죠? <laughs> 이제 어, 정면을 쳐다본 게 아니고 음, 오른쪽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자, 코가 음, 어, 왼쪽이 조금 내려왔죠? 그러니까 코가 어, 약간 어, 조금 음, 방향이 달라졌죠? 줄 그을 때는 이제 똑바로 그었지만은 어, 그 상태에서 조금 내려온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종이가 삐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정면은 정면이죠. 정면은 정면인데 어, 똑바로 놓으면 놔도, 놔도 조금 기웁니다. 지금 거의 똑바로 놨죠? 그래도 조금 기웁니다. 아랫입술이 많이 두껍더라고요. 그리고 어, 얼굴에 살이 없어요. 얼굴에 살이 없어요. 그리고 머리는 음, 숱이 많아가지고 어, 이제 춤을 췄기 때문에 이제 펄럭펄럭 해가지고 이제 어, 부풀었는지 숱은 많아가지고 어, 얼굴 살은 빼쭉하고 머리숱은 많고 좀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코도 엄청 잘생겼어요. 뭐 못생긴 데가 없죠 뭐. <laughs> 어, 검은색으로 하지 말고 이제 밤색으로 하는 게 어, 조금 더 이제 낫죠. 아무래도. 코에 어, 그 음영, 음영을 넣는 게 간단치가 않아요. 그게 어, 예민하죠. 아무래도. 얼굴 볼에는 어, 뭐 남자라고 약간의 분홍색을 안 쓸 수는 없죠. 어, 상기된 얼굴이기 때문에 어, 분홍색을 살짝 조금 넣어줬습니다. 조금밖에 안 넣었죠? 네, 많이는 안 넣고요. 조금만. 볼펜으로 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렷하게. 눈하고 어, 눈에서 어떤 정도까지 내려왔는지 그걸 간격을 보면서 어, 입술을 다시 조정하고 있습니다. 입도 어, 이제 그렇게 크게 크진 않더라고요. 도톰하기는 엄청 도톰한데 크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짝 지어놓고 입술을 어, 빨간색보다는 원래 좀 빨갰어요. 빨갰는데 어, 전체적으로 빨갛지가 않고 어, 가운데만, 가운데만 살짝 빨간 기운이 들고 테두리 쪽은 음, 많이 안 빨갛고 입은 어, 살짝 벌어져 있는 스타일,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빨갛죠? 됐죠? 어, 입술을 반짝거리게 어, 화이트를 조금씩 음, 해줬습니다. <laughs> 아라비안 나이트의 모자 그, 어, 천으로 둘러맨 것 같이 지금 현재는 그런데, 어, 머릿결을 머리를 색칠하면 그렇지 않게 되죠. <laughs> 지금은 그런 모양처럼 보이죠. 머리 할 준비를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어, 머리를 이렇게, 어, 드라이해서 올려 그런 모양을, 어, 정확하게 표현하려니까, 아, 귀, 귀. 어, 모양이 정확하게 안 보이니까 <laughs> 지웁니다. 귀걸이 같은 거는 안, 안 했습니다. 깔끔합니다. 깨끗합니다. 와이셔츠를, 흰 와이셔츠를 입었습니다.
거기는 까맣죠. 어, 땀을 흘려서 새까맣습니다. 거기는. 어, 이제 가운데쯤에서 이제 머릿결에서 이제 빛이 나고요. 가르마는 S자식으로 생겼습니다. 똑바로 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눈이 어, 완벽하게 어, 일직선으로 돼 있지는 않죠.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을 그어놓고 어, 그 느낌만으로만 이렇게 하면 되죠. 조금 밑에 있다. 지금 어, 눈동자가 하얗잖아요. 빛이 어, 내가 이렇게 어, 세워놓지 않고 이렇게 꺾었어요. 그랬더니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세워, 세우니까 까매지죠. 어, 그렇게 빛을 세우면 까매지죠. 어쩔 땐 뉴, 뉴, 기역자로 세우고요. 기역자로 이렇게 누이고, 어쩔 땐 세우고, 어, 더 잘 보이고, 이제 확실하게 할 때, 내가 잘 보이게 할 때는 기역자로 꺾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음, 검은색을 많이 칠하고 그럴 때는, 어, 세우면은, 어, 반사가 되지 않아요. 머리에, 어, 완벽하게 검은색은 아니거든요. 어, 좀 염색이 좀 들어가는데, 어, 심하게는 안 색칠할 거예요. 조금만. 어, 금색 스타일, 금색 스타일의, 어, 염색이 조금 됐더라고요. 근데 금색이 없어요. 그래서, 음, 그에 비슷한 거를 조금 넣습니다.
샤프로 음, 어느 정도 됐으면 샤프로 연결시키고요. 어, 금색 약간 비슷하죠? 조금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목을 어, 좀 색칠해 준 다음에 와이셔츠의 그 주름, 주름을 하려고 합니다. 주름. 주름이 이제 흰색인데 어, 주름이 어, 그 조명 때문에 어, 퍼렇게 퍼렇게 보입니다. 근데 그 퍼런 거를 어, 파스텔 쪽으로 해야 더 멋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파스텔을 준비했습니다. 어, 처음엔 소심하게 이제 조금 어, 해봅니다. 겁이, 겁이 나니까. 그러다가 아, 예. 겁내지 말고 팍팍 좀 해볼까 해가지고 이제 음, 이제 크게 크게 하기 시작합니다. 멋있어졌죠? <laughs> 어, 그 다음에 배경을 어, 조금 넣습니다. 다른 색은 너무 강해서요. 노란색밖에 쓸 게 없어요. 막 녹색도요. 너무 진하고요. 색깔이 다 너무 강해요. 강해서 칠하고 나면 흰색으로 흐리게 해줘야 돼요. 노란색 외에는 어, 다 그러네요. 너무 강해요, 색깔이. 그 강해도 상관없죠, 그죠? 어, 그 강한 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다음에는 배경에 좀 강한 색깔도 넣을 거예요. 어, 뭐 강한 대로 맛이 있죠? 네. 저 파란색도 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저 파란색도 이제 배경으로 한번 쓱쓱쓱쓱 그어보죠. 괜찮죠? 어, 이마가 조금 더 내려왔으면 해서 다시 또 이마를 조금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땀나는 거 이제 표시합니다. <laughs> 머리카락이 내려왔자요. 그게 중요하죠.
그걸 잘 그려야 됩니다. <laughs> 다 했습니다. 아, 방탄소년단의 진입니다. 다 그렸습니다. 아, 오리고요. 이게 이제 파스텔을 그렸으니까 이제 가루가 슬슬슬 떨어져요. 예. 자, 어, 사진 한 방 찍어야 됩니다. 아, 잘 놓고 찰칵찰칵. 멍뭉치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